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금 펴주세요. 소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이 이제 시험에 자주 나왔던 부분은 이제 소금의 역할입니다. 역할. 제과와 제빵에 있어서의 소금의 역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잡균의 번식을 억제시킨다. 그냥 삼투압이라든지 pH의 완충작용으로 방부 효과를 내는 거죠. 두 번째는 당의 열 반응을 촉진하여 빵 내부를 누렇게 만든다. 그리고 껍질색을 조절할 수 있다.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설탕의 감미와 작용하여 풍미를, 단맛을 순화시키고 풍미를 증가시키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점착성을 방지하고 끈적임을 방지하고 저항성, 신장성 등의 물리적 특성을 빵 반죽에 부여합니다. 저항성, 신장성. 그 다음에 세 번째, 죄송합니다. 이제 다섯 번째죠. 글루텐막을 얇게 하여 빵 내부의 기공을 좋게 하고 빵의 외피를 바삭하게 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글루텐을 강화시켜 반죽은 견고해지고 제품은 탄력을 갖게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투압에 의하여 이스트의 활력에 영향을 미치죠. 그로 인해서 빵 반죽의 발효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즉 빵 반죽의 발효 속도와 그 다음에 소금과의 상관관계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소금 사용량이 밀가루 대비 2% 이상이 되면 이스트의 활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반죽의 물 흡수를 감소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고요. 믹싱 시간을 증가시키는 그런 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그 흡수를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믹싱 시간을 짧게 하고자 우리가 이제 clean-up 단계 직후에 소금을 투입하는 후연법을 쓰기도 합니다. 다음 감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미제는 우선 전화당의 특징 한번 봐주십니다. 그 다음에 당밀이 하는 기능, 제과와 제빵에 있어서의 기능, 그 다음에 당밀을 이용한 그 당밀 제품, 그리고 빵 과자에 있어서의 이 감미제의 기능, 이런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감미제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제 전화당이 시험에 나오죠. 특징.
왜 이제 전화당이 시험에 나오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제일 먼저 이게 우리가 이제 액당을 반죽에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설탕의 일부분을 액당으로 집어넣으면 이제 보습 효과라든지 광택 뭐 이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격이 이제 저렴한 물엿 대신에 좀 더 이제 발전하면 전화당을 쓰고요. 좀 더 발전하면 좀 꿀을 씁니다. 약간 그 물엿의 자리에 이 전화당이라든지 꿀을 씀으로써 보다 제품을 향상시키는. 전화당은 이제 꿀과 같은 레벨로 볼 수도 있긴 한데 뭐냐면 이 꿀에는 독특한 향이 있지만 전화당의 향이 없습니다. 감미도는 구성 형태는 이제 꿀과 전화당이 같은 구성 형태이죠. 단맛도 거의, 단맛은 뭐 감미제가 더, 전화당이 더 세죠. 전화당이 더 감미도가 높은 특징을 갖습니다. 자, 그러면 책을 통해서 전화당의 특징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당류의 단순한 혼합물이며, 포도당, 과당의 혼합물이며 갈색과 반응이 빨라 껍질 색의 형성을 빠르게 한다. 포도당, 과당의 단순한 혼합물. 설탕에 비해 이제 감미도가 1.3배, 즉 감미도가 130이라는 뜻이 되겠죠. 제품의 신선한 향을 부여합니다. 세 번째, 전화당은 시럽의 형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고체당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네 번째, 설탕의 소량의 전화당을 혼합하면 설탕의 용해도를 또 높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10에서 15%의 전화당 사용 시 제과의 설탕 결정 석출이 방지가 됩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제과제빵 재료에서는 전화당을 뭐라고 부르냐면 트리몰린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트리몰린이 전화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요, 당밀 많이 씁니다. 당밀 많이 써요. 저는 이제 당밀을 천연발효빵 만들 때 많이 쓰는데, 이 당밀이 뭐냐면 설탕을 정제하는 과정에서 얻어지는 원당, 이 액당이죠. 액당. 이 액당을 가지고 원당, 정제당을 만드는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는 부산물이고요. 이 부산물에서 더 이상 설탕을 추출할 수 없는 그 상태의 부산물을 당밀이라고 부릅니다. 이 당밀을 이제 빵 과자에도 넣는데, 이제 빵 과자에 넣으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는 부분인데, 당밀 특유의 단맛을 얻을 수 있고요. 제품의 노화를 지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향료와의 조화를 위하여 사용하고요. 당밀의 독특한 풍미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당밀을 발효시켜서 증류해 만든 게 럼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다음은 빵 과자에 있어서 이 감미제의 기능 보도록 하는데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이제 빵에서 하는 감미제의 기능과 설탕, 그 다음에 과자에 있어서의 감미제의 기능이 대동소이합니다. 그런데 이제 빵에서만 하는 감미제의 기능이 있고요. 과자에서만 하는 감미제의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만 좀 관심 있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보시면 이제 나오는데, 다섯 번째, 이제 발효가 진행되는 동안 이스트의 발효성 탄수화물을 공급한다. 이 발효성 탄수화물이라는 게 뭐냐면, 예, 먹이입니다. 이스트의 먹이, 이스트의 먹이로서 작용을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게 과자에 있어서만의 감미제의 기능을 보면은 윤활작용으로 이 과자 반죽의 흐름성, 퍼짐성, 절단성 등의 물리적 성질을 부여한다. 흐름성은요, 우리가 이제 과자 반죽을 이게 다양한 모양의 그 틀에다가 과자 반죽을 부었을 때 그 과자 반죽이 흘러가지고 틀을 채우는 그런 성질을 이 감미제가 부여한다는 뜻이고, 이제 우리가 쿠키를 만들면 이 쿠키가 옆으로 좀 퍼지지 않습니까? 이 퍼짐성이라든지 우리가 이제 그 쿠키를 이렇게 잘랐을 때 그 독특한 그 느낌, 자를 때 그 독특한 느낌의 절단성을 부여하는 게 이 감미제의 이 제과에 있어서의 독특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라고 하는 것은 지방이고요. 이 지방이 실온에서 이제 고체를 띠느냐 액체를 띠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 이제 고체를 띠면 지가 되겠고 액체를 띠면 유라고 부르는데 이 총칭해서 유지라 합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유지의 정리는 그렇고요. 유지류에서 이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이제 버터에 있어서의 성분비라든지 이 가소성 범위, 온도, 사용 온도 범위예요. 자, 그리고 이제 튀김 기름의 특징, 튀김 기름, 그 다음에 튀김 기름이 갖추어야 할 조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과제빵 시 유지의 물리적 특성과 그러한 물리적 특성을 이용하는 제품 품목, 이 정도가 빈도수가 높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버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는 우유의 지방이 80에서 85% 정도 들어가 있고요. 수분 함량이 14에서 17% 정도 들어 있습니다. 소금을 집어넣는 가염이 있는가 하면 넣지 않는 무염이 있고요. 카제인이라든지 카세인이라고도 많이 하죠. 카제인, 카세인. 그 다음에 단백질, 뭐 락토알부민, 락토글로불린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유당, 우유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뭐 유당입니다. 유당은 이제 발효성 탄수화물은 아니에요. 감미제이긴 해도 이런 광물질 합쳐서 1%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우유의 지방은 이제 유지방이라고 하는데, 이 유지방을 특징 지우는 것은 지방산인데, 이 지방산의 종류가 뷰티린산입니다. 탄소 4개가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산이 되겠습니다. 뷰티린산. 그리고 가소성의 범위는 18에서 21, 되게 낮죠, 온도가. 이 얘기는 뭐냐면 쉽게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기 때문에 작업장의 온도를 각별히 낮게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특성을 우리가 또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튀김 기름입니다. 튀김 기름.
튀김 기름을 이용한 튀김 온도는 185에서 195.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유리지방산 함량입니다. 유리지방산 함량이 0.1% 이상이 되면 이 튀김 기름의 온도가 낮아져요. 낮아진다는 기준은 뭐야? 발연 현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온도를 작게 낮게 하는데, 이때 아무리 낮아도 튀김 기름의 온도는 185에서 195도 그 이하로 떨어져 버리면 튀김물에 기름이 너무 많이 흡수되고, 기름이 너무 많이 흡수되면 맛이 떨어지겠죠. 이런 부분. 그래서 185에서 195. 그리고 이제 튀김 기름을 반복해서 사용하다 보면 유리지방산 함량이, 유리지방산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산 글리세린과 결합된 형태로 존재해야 하는데 계속적으로 열을 가하게 되면 이제 그게 분리되어 떨어져 나오죠. 이 떨어져 나온 지방산을 유리지방산이라고 하고, 이것을 이제 측정하는 측정 방식이 있습니다. 과산화물가라든지 산가를 다른 말로 유리지방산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점도, 기름의 끈적임이 증가하고 중합도 등이 이제 높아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튀김 기름을 반복해서 가열하여 오랫동안 사용하면 유리지방산 함량이 많아져서 발연점이 낮아지고, 그로 인해서 과산화물가, 산가, 점도, 중합도 등이 높아진다. 꼭 기억하시고요. 튀김 기름의 4대 적은 공기, 산소, 이물질, 온도 반복 가열, 그리고 수분, 습도 등이 튀김 기름의 산패를 촉진시키는 튀김 기름의 4대 적이 되겠습니다. 튀김 기름이 갖추어야 할 요건, 어떤 요건이 있는지 자세하게 보도록 하죠. 자, 푸른 연기가 발생하는 발연점, 이 발연점이 높아야 되겠습니다. 튀김용 유지가 산소와 결합하여 변질되는 산패, 이 산패에 대한 안정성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글리세린에서 떨어져 나온 지방산의 수치, 즉 유리지방산가, 산가라고 불리워지는 이 수치가 낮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는 융점이 높고요. 겨울철에는 융점이 녹는 점이 낮아야 되겠고요. 거품이나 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점성, 끈적끈적거림, 이러한 것들의 형성에 대한 이제 저항성이 있어야 된다. 이 얘기는 뭐 이렇게 더디게 형성돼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제과제빵 시 작용하는 유지의 물리적 특성을 보면은 유지의 이제 가소성, 그리고 안정성, 크림성, 유화성, shortening성을 이용합니다. 간단하게 이제 그 정의를 하면서 그러한 성질을 이용한 제품 이렇게 말씀드리면 꼭 암기하셔야 되겠습니다. 가소성, 유지가 상온에서 고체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을 가리키는 거고요. 퍼프 페스츄리라든지 Danish pastry의 아주 중요한 성질이 되겠습니다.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의 산화와 산패를 장시간 억제하는 성질로서 튀김기름, 팬기름, shortbread 쿠키 같은 유지가 많이 들어가는 쿠키의 중요한 유지의 물리적 성질이 되겠고요. 크림성이라고 하는 것은 유지가 믹싱 조작 중 공기를 포집하는 성질로서 이게 이제 버터크림이라든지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 때 아주 중요한 유지의 물리적 성질이 되겠고요. 유화성이라고 하는 것은 유지가 물을 흡수하여 보유하는 성질로서 물이 많은 양 들어가는 레이어 케이크, 그리고 파운드 케이크. 뭐 파운드 케이크는 물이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달걀이 밀가루와 동량이 들어가는 게 이제 원래 오리지널 파운드 케이크의 레시피이기 때문에 유화성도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shortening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shortening성을 이제 수치로 표현한 게 shortening 가입니다. 이 shortening가, shortening성은 빵에 이제 부드러움을 주는 성질 혹은 이제 과자에 바삭함을 주는 성질을 가리키는데 이것을 수치화시킨 게 이제 가가 되는 거죠. 식빵이라든지 크래커를 만들 때 아주 중요한 물리적 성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지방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조금 쉬었다가 여러분, 네, 또 밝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